안녕하세요. 전국에 있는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토지천국입니다. 금번에 저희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양평군 청운면에 위치한 농막이 있는 토지입니다. 텃밭을 가꾸며 전원생활을 누리고 싶으시다고요? 여기 이곳에 몸만 들어오면 바로 전원생활을 누리실 수 있는 특급 매물이 있습니다. 싱크대, 화장실, 에어컨, 전기 온돌 판넬이 모두 구비된 농막이 이곳에 이미 있어서 매수하시면 바로 텃밭을 가꾸며 전원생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주택을 짓고 싶으시다고요? 농막 설치뿐만 아니라 전원주택 건축도 당연히 가능한 토지입니다. 토지 중에 으뜸인 계획관리지역의 토지라 건폐율 최대 40%로 지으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토지 위치도 좋습니다. 버스 정류장이 있는 이 마을 메인도로와 걸어서 3분 거리의 토지로서 토지 진출입이 굉장히 용이한 매물입니다. 그리고 이 메인도로를 따라 차량으로 3분만 이동하면 이 마을의 중심에 도착할 수 있는데요. 이곳엔 유치원, 초, 중, 고등학교가 모두 모여 있습니다. 대형마트, 은행, 약국, 우체국, 시외버스 터미널 등 생활 편의시설들이 모여 있어서 쉽게 학교와 편의시설들을 오고 가며 전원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1억대의 금액으로 당장에 몸만 오셔도 텃밭을 가꾸며 전원생활을 누리실 수 있는 금번 농막과 토지 매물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 채널에 정말 큰 힘이 되오니 많이 부탁드립니다. 우선 지도로 땅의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에 분홍색 실선이 금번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입니다. 이곳에 있는 농막을 지도로 보실 수 있는데요. 말씀드렸듯이 전기, 수도 시설과 화장실, 싱크대를 갖추고 있는 농막입니다. 우선 본토지의 지리적인 입지에 대해 먼저 살펴볼까요? 근본 토지에서 얼마 떨어져 있지 않는 곳에 위치한 이 주황색 실선이 이 마을의 왕복 4차선 메인도로입니다. 본 매물은 이 메인도로와 버스 정류장에서 불과 3분만 걸으면 도착할 수 있는 진출입과 접근성이 용이한 토지입니다. 그리고 이 도로를 따라 차량으로 3분만 이동하면 유치원, 초, 중, 고등학교가 모두 모여있는 이 마을 중심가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중심가답게 대형마트, 은행, 약국, 우체국, 시외버스 터미널 등의 생활편의시설들도 모두 모여 있어서 전원생활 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지적 편집도로 이 땅의 용도와 지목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이 분홍색으로 토지 중 으뜸인 계획관리 지역의 땅입니다. 지목은 답으로서 건폐율 최대 40%로 전원주택 건축할 수 있고요. 농막 설치 가능합니다. 물론 이곳에 이미 농막이 있습니다. 그런데 도로가 접해 있지 않은 맹지 아니야 라고 오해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본토지까지 연결되는 이곳 땅이 지목이 도로인 포장된 땅이고요. 이곳 도로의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 현장의 모습 정말 궁금하실 겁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영상으로 현장의 모습 함께 감상해 보실까요? 토지 입구에서부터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도로보다 살짝 높은 이쁜 지형의 석축을 쌓아놓은 이 토지가 바로 금번 매물의 주인공입니다. 가지런히 터를 닦아놓은 텃밭이 참 이쁘죠? 본 땅을 매수하고 당장에 몸만 오셔도 이 텃밭을 가꾸며 전원생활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토지 구석엔 차량 2대를 주차할 수 있는 주차 공간이 별도로 있습니다. 눈과 비를 막아주는 캐노피도 설치하여 차고지를 만드셨습니다. 농막 뒤편의 산 능선과 숲의 모습이 정말 이쁩니다. 농막 내부는 현 소유주분께서 개인 사생활 보호 요청하셔서 촬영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영상 말미에 나오는 공인중개사 사무소 연락처로 사전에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내부를 감상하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까이서 봐도 텃밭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현 소유주분의 애정어린 손길이 느껴집니다. 주변이 온통 숲이라 봄과 가을의 아름다운 경치가 더욱 기대되는 토지입니다. 360도 화면 돌려보면서 주변 경관의 모습을 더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매물에 대해 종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매물의 토지 평수는 도로지분 포함 약 150평이고요. 계획관리지역 지목은 답입니다. 건폐율 최대 40% 주택 건축이 가능한 훌륭한 용도의 땅이고요. 농막 설치도 가능한 땅입니다. 이곳에 이미 화장실, 싱크대, 에어컨, 전기 온돌 판넬 등의 시설을 갖춘 농막이 설치되어 있어서 매수 후 당장에 몸만 오셔도 텃밭 전원생활을 누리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입지도 좋은 금번 매물은 왕복 4차선 메인도로와 이곳에 있는 버스 정류장에서 걸어서 3분 거리에 진출입 및 접근성이 용이한 토지고요. 이 메인도로를 따라 차량으로 3분 이동하면 학교와 터미널까지 모든 생활 편의시설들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입지 좋은 땅입니다. 당장에 몸만 오셔서 힐링 전원생활 누리실 수 있는 금번 토지의 총 매매 가격은 1억 5천만 원입니다. 이 땅에 추가 정보가 필요하시면 본토지에 매물 홍보를 의뢰한 스타 공인중개사 사무소에 연락해 주시면 성심성의를 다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를 클릭해 주시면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전국에 있는 땅과 주택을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채널 토지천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